네, 안녕하십니까. 레츠고 Bears입니다. 오늘 키움 히어로즈와의 경기 11대 4로 승리를 하면서 기분 좋은 2연승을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좀 완승을 거뒀는데 사실 오늘 경기 중반까지 두산 베어스도 마찬가지, 키움 히어로즈도 마찬가지로 좀 실책들이 좀 나오면서 하게 경기의 흐름들이 왔다 갔다 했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두산이 공격력이 좀 터지면서 11대 4로 승리를 했고요. 키움은 확실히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아쉬운 좀 실책들이 중간중간 경기들에서 좀 남발하게 되면서 아무래도 좀 최하위권 팀이기도 한데 안 좋은 상황인 것 같고 그 따라가는 힘이 조금 붙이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어제 오늘 또 연이어서 패배를 하게 되었고요. 오늘 일단 용병 2명 우리 브랜든과 로하스 선수 얘기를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브랜든 선수는 오늘 6이닝 소화하면서 3실점 했고요. 퀄리티 스타트 기록하면서 시즌 6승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오늘 피안타도 7개 그리고 4사구도 4개를 좀 내주면서 완벽한 제구력은 아니었고 본인의 최다 투구 115개를 던지면서 굉장히 역투하는 모습 보여줬고 오늘 본인의 몫은 충분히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그 6회였죠. 강승호의 꽤 심각한 그 실책 이후에 이제 실점을 한 이후에 1-4 1-3루 상황에서 더 이상의 추가 실점 없이 잡는 그 장면은 정말 압권이었고 이 선수의 강한 mentality도 오늘 볼 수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브랜든 선수 와주고 정말 잘해주고 있고요. 지난번 계속해서 좀 난타를 당한 경기들이 있었는데 그래도 오늘 다시금 승리를 챙기면서 본인 개인 시즌 6승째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로하스 선수는 오늘 5타수 2안타 3타점 경기를 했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그 결대로 밀어치는 그 2루타가 굉장히 긍정적인 좀 신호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1회 초 이제 2득점 하면서 앞서가는 경기를 펼쳤습니다. 그 조수행 선수가 볼넷 그리고 정수빈의 사구로 무사 1, 2루 상황에서 로하스 선수가 결대로 잘 밀어치면서 2타점 적시 2루타를 쳐주게 되면서 오늘도 1회부터 경기를 좀 앞서가게 되면서 경기를 잘 풀어갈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로하스 선수는 타이밍이 잘 맞으면 거의 장타성 코스로 타구가 뻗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2루타를 2개를 날려줬죠. 그 7회에 나온 그 2루타도 거의 홈런성 타구였는데 그게 이제 펜스를 맞고 떨어지면서 2루타로 기록이 됐고 굉장히 장타투를 갖추고 있고 좀 조금씩 컨택 능력도 좋아지고 조금씩 타이밍이 잘 맞으면 어김없이 장타로 이어지는 부분은 로하스 선수가 그래도 조금씩 KBO에 적응되고 앞으로 더 좋아질 수 있는 그런 기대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라고 좀 생각이 됐고요. 그리고 오늘 정수빈 선수도 3출루 경기, 허경민 선수도 3안타 3타점 경기 굉장히 잘해줬고요. 강승호 멀티히트, 조수행 선수도 멀티히트 치면서 대부분의 타자들이 그래도 오늘은 안타를 생산해내면서 다득점 경기를 펼치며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11대 4 스코어만 보고 기록만 봤을 때는 굉장히 쉽게 그리고 가볍게 편안하게 이길 수 있었던 경기라고 생각할 수 있으실 텐데, 경기를 다 본 팬분들은 아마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 장면들이 사실 중간에 많이 있었습니다. 일단 5회 초 두산의 공격 상황에서 이제 조수행이 번트 안타로 출루하고 정수빈이 이제 볼넷으로 무사 1, 2루 상황에서 김재호가 이제 타선에 서거든요. 아니 거기서 희생 번트를 안 하고 이제 벤치 지시사항으로 이제 강공 전환이 됩니다. 이게 저는 좀 뭔가 수긍이 좀 되는 작전이어야죠. 키움이 1점 차로 따라붙는 흐름이었기 때문에 거기서 달아나는 1점이 필요했었거든요. 그리고 김재호 선수가 번트도 굉장히 잘 되는 선수고, 또 김재호 다음 타자가 오늘 첫 타석부터 2루타를 친 또 외야로 이제 희생플라이도 펼쳐줄 수 있는 파워가 있는 로하스 선수였는데, 아니 뭐 지고 있거나 뭐 그랬을 때는 강공 전환이 제가 이해를 할 수 있겠는데, 이게 1점 차로 이기고 있고 또 투수가 브랜든 선수였기 때문에 1점 내지 2점을 좀 더 도망가는 그런 방향을 잡고 이제 번트를 또 잘 칠 수 있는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은 김재호였기 때문에 그냥 희생 번트를 쳐서 1사 2, 3루를 만드는 게 좀 정배였지 않았나 생각을 하는데, 거기서 강공 전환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순식간에 1사 2, 3루가 될 수 있었던 카운트가 그냥 2사 3루가 되면서 그 이후 로하스 선수가 중견수 플라이아웃으로 3아웃으로 이닝 교대가 됩니다. 뭐 이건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희생 번트를 치는 게 맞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개인적인 제 주관적인 정말 느낌이지만 김재호 선수도 뭔가 그냥 번트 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좀 생각하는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벤치 지시가 강공으로 나오니까 뭔가 마지못해 치고 병살을 좀 당한 느낌이 좀 들기는 했는데, 좀 그런 판단들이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사실 지난번 누구와의 경기였는지 기억 안 나는데 양석환 선수 그 번트를 좀 뜬금없는 번트 지시하면서 경기 흐름을 또 상대팀에게 넘겨준 그런 장면도 제가 기억이 나는데, 오늘 이 결국 실패로 돌아갔죠. 결과론이지 않습니까? 뭐 굉장히 실패로 돌아갔고 그 이후에 순식간에 이제 물론 강승호 선수의 실책, 정말 큰 실책이 있었지만 역전을 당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야구가 참 위기를 이렇게 극복하면 그 다음에 꼭 그 팀에게 기회가 오고 득점을 하게 되는 참 희한한 스포츠인데, 오늘도 역시나 키움이 그 위기를 딛고 추격할 수 있는 발판을 제대로 삼으면서 바로 3대2로 역전해 버리지 않습니까? 만약 거기서 그런 식으로 끌려가다가 두산이 졌으면 오늘 정말 김재호 선수의 희생번트가 아닌 강공전환 이 판단이 굉장히 큰 패배 요인으로 다가올 수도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아쉬운 판단이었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강승호 선수 6회 말이었나요?
아, 진짜 거기서 홍성문 선수의 평범한 2루수 땅볼을 잘 잡고 백핸드로 토스를 하는데 그게 유격수 훨씬 머리 위로 붕 뜨면서 와, 거기서 이제 2점을 추가하고 네, 공수 교대 병살로까지 이어질 수 있었던 타구였는데 그게 이제 다시 2실점을 하고 1-4 1-3루가 되죠. 거기서 브랜든 선수 <laughs> 표정이 굉장히 좋지 않았는데 또 그걸 본인의 능력으로 막아내는 브랜든도 대단했지만 강승호 선수 그런 실책은 정말로 피해야 될 실책이고 절대로 나와서는 안 될 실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 이후에 안타 두 개를 치면서 어느 정도 만회하는 모습은 보여줬지만 그때의 그 수비 실책 하나가 완전히 그냥 흐름을 키움 쪽으로 넘겨줬기 때문에 강승호 선수 좀 더 수비에서 집중력 있는 모습 분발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뭐 두산 베어스도 물론 잘했습니다. 브랜든 선수가 역투를 해줬고 또 이제 타선에서도 중심 타자 로하스 선수가 본인의 역할을 하고 또 오랜만에 허경민 선수가 좀 타선에서 터지고 또 조수행 선수도 최근 이제 정수빈 선수 부상 이후에 선발로 계속 나오면서 뭐 어제는 리드오프로 출전했고 오늘은 9번 타자로 나왔지만 오늘도 멀티히트 쳤고 좀 좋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행 선수는 확실히 발이 굉장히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내야 안타도 충분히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컨택 능력만 조금 높인다면 이 선수 지금보다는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는 자질이 분명한데 오늘과 같이 최근 경기력만 보인다면 두산의 그 타선의 활력을 충분히 불어 넣어 줄 수 있는 조수행 선수라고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오늘 경기 기분 좋게 완승을 또 거두면서 2연승을 하게 됐고요. 이제 내일은 두산 김동주, 키움의 맥키니 선수가 선발입니다. 김동주 선수 직전 경기에서 뭐 실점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모처럼 5이닝 이상 피칭을 해주면서 꽤 선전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좀 두산의 타자들이 좀 키움 상대로 좀 통하고 있는 부분을 좀 잘 참고해서 김동주 선수가 내일 정말 좋은 피칭으로 오랜만에 좀 승리를 가져가면서 키움 상대로 스윕을 챙긴 상태에서 SSG를 만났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영상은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et's go Bears!